우리 공장 눈이 너무 침침하다.
삼월부터 성숙에 돌입하는 석유화학 업종의 투자 전략을 세워본다.
감독님 안녕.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지연아 안녕.
주연이?
아, 미안해, 현정아.
순서 우선 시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 잡을 종목 무엇이 있는지 엠베고드 신광석 매니저와 함께합니다.
네, 시청자분 안녕하십니까. 신광석 오 퍼센트를 쳐봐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대되는 언팩 행사가 이제 내일 열리죠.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텐 그리고 폴더블 폰이 공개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같이 하고 있고 저는 저랑 되게 친한 친구랑 하고 있어요. 네. 선택은 여러분들의 책임에 따르고요. 오늘도 이분과 함께 두 가지 종목 골라보도록 할게요. 하이투자증권 명동지점 이창원 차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아, 감기 걸려가지고 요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요즘 또 날씨가 갑자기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신데 몸 관리 조심하시고요.
<laughs>
미중 긴장감 완화 또한 긍정적인데 삼월부터 성수기에 돌입하는 석유화학 업종의 투자 전략을 세워본다.
영향 미치는 건가요? 최근 네, 증시 직원직설 시간입니다. 우리 시장에서 석유화학 업종의 주가 상승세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사실 미중 무역 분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잡음들이 나타났을 때 도거금융센터 이권희 차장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삼월에서 오월입니다. 화학 업종들은. 그래서 삼월에서 오월을 대비해서 제 이제 그 전방 산업에 있는 업체들이 쪽에 많이 좀 집중돼 있었던 부분을 약간 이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유도책을 좀 쓰려고 하는 모습이라고.
달러의 향방을 주목해보자라는 의견이고요. 교보증권의 오기철 차장입니다. 지수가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면서 조정 시 분할 매수가 좋겠다라는 의견 내놨습니다. 한민혁 부지점장.
게 난 익숙하니까 uh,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되는 말들 현실이 무거워 들지 못해 잠을 채울 걸 찾다.
언니들 진짜 머리 묶었네요. 나도 왜 묶은지 몰라. 뭐 하는 거예요? 몰라. 온더보더, 아, 잠깐 입술 좀 바르세요. 입술 좀 바르고 안 발라요. 또 몰라.
잘하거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크림 소스도 있나요?
네, 사워크림 넣어드릴까요?
그러면 할라피뇨랑 피클도 같이 주세요.
야채랑 볶게 하면 리필이 계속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크레이프를 이렇게 돌려서 먹는 거야. 네? 이거 좀 몰랐어요. 결을 넣어서. 너 누가 이렇게 먹어요? 몰랐어. 티는 안 해도 한 두 겹씩 들고 있어. 아니, 그렇게 이렇게 해서. 아, 돌려. 아, 대박. 잘한다.
어.
음. 맞는 것 같아. 크레이프 처음 드세요? 이런 거 있어. 유튜버들이 항상 화장품 할 때 이거는 이거를 어디서 샀냐면 아마 시중에서도 팔 거예요. 그렇게 말을 길게. 말이 많아서.
얘들아, 잘 가. 안녕.